거지.
예, 요거요.
이거, 이거.
아, 요 시설.
음, 그걸 없애고 없애야 돼.
아,
음,
음,
이 방이 무너지네. 여기서 보면 이, 이 향교가 저, 우리가 두루매 보면은 이 뒤봉우리가 제일 수려한 봉우리요.
네. 예.
그 봉우리를 잡아서 여기다 짓잖아.
음,
음,
잘 진 거지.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제 이 백호가 이렇게 이 높았다가 이제 슬슬 이렇게 내, 내려가잖아.
예, 예.
그런 게 그걸 백호가 순부했다 그러는 거예요.
음,
순부에 다소 거려, 다소 거들였다.
음,
음,
만약 이것이 이렇게 높아졌다 그러면 이건 곤란하지.
아,
다소 됐다. 그래서 백호는 순부하고
음,
예,
이 청룡은 여기 불쑥불쑥 있잖아.
예.
그걸 완연했다 그러는 청룡 완연하고. 자리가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참 자리가 괜찮은 자리를 차지한 거지.
음. 여기 조선시대에 그 김장생, 어, 김집이 이제 후학들을 여기서 가르치고 했다고 하시더라고요.
아까 찍은 대로.
저게 주산이 되는 거네요, 그럼 저 뒤에가?
그렇지, 그렇지. 세상에 제일 예쁜 산이 이 골목에 저기 두름에서 우리 저 산이 제일
음.
음, 음,
예쁘다 우리가. 우리 다른 사람은 다 못 들었는데
네.
음,
이 수원서 오신 최 선생은 다 들었지. 제일 예쁜 봉우리 밑에다가 집을 지은 거지.
음,
근데 이게 털을 이렇게 좀 올려잡아도 상관없는 거예요?
왜 꼭 올려 잡아야 될 필요가 뭐 있는데?
근데 좀 저 아래다 이렇게 뒤로 해도 상관없는 거 아닌가 싶었어요.
아니, 그런 게 여기서는
네.
이, 이 백호가 요렇게 감쌌지.
네.
그 감싼 안에다 지어야지.
아,
그 저 밑에 내려가서 백호 벗어나서 지면, 아니, 벗어나져도 집이야 되겠지. 그러나 여기서는 이, 이게 끌어안으려고는 그 안쪽에
네.
음,
위치하는 게 좋다 이 말이야. 품 안에 들은 게 품 밖에보다.
음,
예? 이걸 벗, 벗으라고? <laughs> 그래서 주산이 아주 개, 이 골목에서는 제일 아름다운 봉우리 밑에 이 백호가 이렇게 감싸고 청룡이 감싼 그 안에다가 집을 앉혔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.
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저, 저 집이 저 본관에서 보면은 저쪽이가 이제 백호에 약간 그 토치에 있는 그 뜻이가 아, 이게 정면으로 닿을 거예요. 여기요.
음.
예. 그런 것들이 이 집에서 그 어떤 집이든지 좀 재정이 풍부해야 하잖아요.
네.
서쪽에 토산이 있다는 것은 그만큼 재정에 굶주리지 않는 터다.
음. 네. 음.
그러면 여기서 향교를, 향교를 하든지 간에 뭐 백성을 가리키는 것이든지 간에 재정적으로 이렇게 있어야 공부가 되는 거지 굶고는 안 되잖아요.
네.
음.
그러니까 이런 자리는 이 목적에 상당히 부합되는 터를 장만했다.
그렇죠, 아무래도.
이렇게 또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여기 앞에 이, 이런 시설은 예, 이, 이 지금 이 시설은 괜찮은데 저 밑에 집은 좋지 않다 그런 거지.
네. 아.
왜 그래 좋지 않게 보느냐 그러면은 이것은 이 산이 이렇게 청룡이 뻗어내서 청룡과 같은 라인으로 지었어요.
네. 음.
근데 저거는 청룡을 공격하는 식으로 지었다 이거예요.
아, 이쪽으로 이렇게 서 뻗었기 때문에.
어, 예. 예, 그래, 예, 그런데, 근데 여기에 이제 물이 이렇게 많아서 그걸 막으려고 이걸 지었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저 밑에가 많지 이쪽이 그 쬐끄만 물 그거를 바라고 여기다 이렇게 집을 짓는 것은 이 청룡을 공격하는 집을 짓는 것은 뭐 좋다고 말할 수 없다.
아. 예, 예. 아. 결국은 이 헛간이 좋지 않다는 얘기잖아요.
이 헛간이고 뭐고 간에 하여튼 그런 시설은
예.
화장실인데.
없는 게 좋은 거지.
아니, 아니. 화장실은 상관없는데 헛간이 좋지 않다는 거예요. 통용을 바라고.
예, 앞으로 집을 짓더라도 이 주산을 공격하는 식으로 짓는다든가.
예. 음.
대개는 그렇게 하면 쓸모가 있어요.
음.
그렇게 그렇게 짓는데, 그리고 공격을, 그를 공격하는 집은 짓지 말아라.
음.
여기도 그렇지 않아요. 주산을 공격했어요?
아니, 안 했죠.
아,
안 했잖아요.
예.
등지고,
이렇게 지어야 되는겨.
예.
이 주산은, 주산은 공격하는 방향으로 지으면 안 돼요.
등지고 있어야 되나?
음.
근데 이 주산을 공격을 이렇게 지으면은, 이거 넓으니까 쓸모는 있지.
네. 예.
<laughs> 이게 개인 시설 같은 이런 건데, 그렇게 짓는 것은 찬성하기가 곤란하다.
음.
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죠? 저 안에 들어가가지고 정문이 어디에 놨는데 그 정문이 무슨 방위에 놨는가 이런 걸 보는 거죠. 근데 이게 자자오양이 손문이야, 이게. 저기 자자오양이면, 오양이라면 손문이란 말이요.
예. 예. 자자오양으로 친 것 같아요.
그 자자오양이 손문 놨잖아요. 그럼 그게 저기 동사택으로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. 뭐 이게 저걸 재보지 않아도 대개 이제 짐작해보면 그럴 것이다.
음. 그러니까 좌자오양의 손방향에다 문을 놨기 때문에 동, 동사택이다 이 말씀이잖아요, 선생님.
그렇지, 그렇지.
음.
여기 손문이 아니고 저기 이제 병문이어도 좋고
이문
네.
또 병호 정문, 정문까지도 좋고 그런 이 사자오양에는 이제 삼방의 문이 다 괜찮은 거예요.
아, 꼭 손문이 아니래도.
경문.
그렇지. 근데 이제 이게 자자오양 그거보다는 이제 손문을 하게 되면
이문.
음,
이 손문이라는 것은 이제 또 이제 이 바람과 관계되는 거잖아.
네.
학문을 하는 사람은 이제 소문이 나잖아요.
아,
그럼 이, 이, 이 학, 이 향교가 아주 소문이 날 수 있는 자리다. 그럼 소문이 나려면 그 학생들이라도 또 좀 또 수재가 있고 말이야. 뭐, 그게 벗을도 하고 이래야 소문이 나지.
음, 음,
뭐 가서 거지 노릇하면 뭐 소문 나갔어요?
음,
그러니까 이 좋은 터를 활용하면은 그와 같이 이 여러 각도에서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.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예요.
음.
다시 그래서
주산을 맞이하고 있으니까 공격하는 거라는 거지.
음.
응. 주산. 주산을 마주보고.
이, 이 주산을 등지고 있는 터에서 백호를 이렇게 바라보는 게 좋네요. 아예 안 보는 것보다.
백호를 감싼, 감싼 그 안에, 안에, 안에.
예, 그 안이가. 아,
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이게 저 산이 없다면은 백호가 이렇게 해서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오리목처럼 된, 된 거예요, 그지?
네. 끊어져 버렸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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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이게 무슨 방위인가에 따라서 저 방위의 허한 것을 감당 안 할 수가 없게 된단 말이야. 그런데 여 뒤에 산이 저, 저기 와서 다시 이렇게 해서 그걸 보호해 줬잖아요.
예, 보호, 예, 감싸줬죠. 예, 예.
아, 그것이 이제 이, 이 터를 보호하는 하나의 좋은 징조가 있는 그런 거지.
아,
여기가 보호할 가치가 있으니 그렇게 산이 나서, 나와서 그걸 보호하고 있다, 그런 거예요.
예, 예,
그렇게 요 산이 요렇게 끝나고 저 산이 요렇게 끝나고 그렇잖아.
예, 예,
그럼 요 산이 이렇게 끝나고 그런데 여기, 여기, 요 안에, 그, 그 안에 딱 들어앉았잖아. 본, 본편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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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지? 여기 뭐지?
음. 뭐 좀 또 내려가시죠. 뭐. 가서.